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태극 에프엠 유튜브 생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여러분께서 지금 보고 계시는 썸네일의 제목은 대한민국 정부 여당에게 아스발트 유튜브 일 세대가 신신당부합니다. 이런 썸네일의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어느 나라든지 굴곡의 역사가 있습니다. 예, 나라가 세워져서 흥하기도 하고 어, 또 망하기도 하고 또 협작분들에 의해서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많이 있는 것이 사실인 것입니다. 이 나라 대한민국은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이승만 대통령에 의해서 대한민국이 건국되고 나온 이후로 여러 우여곡절을 많이 겪으면서 대한민국 그 현대사를 거쳐오기도 했습니다. 그 가운데 이제 우리가 <clears throat> 잊어버릴 수 없는 것은 한 진영 내에서, 한 진영 내에서 소위 우리나라가 조선시대 보면은 사색당파가 있었던 것처럼 같은 진영 내에서 강경파, 온건파가 이렇게 나누어져서 싸우는데 저쪽하고 저하고 내통을 해서 우리 쪽을 불리하게 한 사건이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이천십육 년 십이월 구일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여기에는 소위 <clears throat> 정부 여당이라고 하는 아, 집권 여당에서 그 반대 배신 세력에 의해서 그 집권 여당의 소위 그 주군이 쫓겨나는 탄핵이 되는 어, 이런 불상사가 있게 되었습니다. 이게 정상적으로 그때 당시 탄핵이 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수없이 저 태극 에프엠이 아스발트 유튜브 일 세대로서 말씀드리지만은 아, 그때 당시 야당은 전부 백칠십일 석이었습니다. 백칠십일 석이었기 때문에 어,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하려면은 이백 석이 돼야 하는데 그러면은 이십구 명이 의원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린 바와 마찬가지로 박지원이라고 하는 그 요물이 아, 김무성이라고 하는 아이를 만나서 아, 장난 삼아서 야 무생아, 네 똘마니 한 이십 명만 빌려줄 수 있니? 이렇게 하니까 무생이라고 하는 이, 이 배신자가 형님 한 사십 명 모아놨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탄핵이 되었던 것입니다. 에, 물론 그 우리나라, 아, 기존 언론, 아, 기존 언론 지상파와, 아, 그리고, 어, 그 메이, 메인 그 큰 신문 조중동 그리고 한겨레 경향 이런 신문들이, 어, 정상적으로, 어, 보도의 기본 원칙을 가지고 기본 보도를 했더라면은 우리 같은 유튜버들이 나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한국의 언론이라고 하는 것은 편파 애국날조 아니면 말고 카드라 신상 털기로 한쪽으로 치우쳐서 보도하는 이런 보-, 언론이었기 때문에 이 언론을 대신해서 나온 것이 소위 아스발트 유튜브 일 세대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이천십육 년 십이월 구일 탄핵이 가결이 됐죠. 어, 이백삼십사 명으로 탄핵이 가결이 돼서, 어, <clears throat> 이천, 어, 이천십육 년 십이월 십일 안국동 로타리에서부터서, 어, 참석을 해서 오늘날까지 지금 현재 이천이십삼 년 오늘 유월 십사일 수요일까지 오기까지 아스발트 유튜브 일 세대로서 많은 그 유튜버들이 해 나왔습니다. 아, 요 근래는 지금 현재 정권이 바뀌고 또 수입이 없는 연고로 다른 생업을 찾아서 하고 있는 분들도 많고 또 자유우파 애국 국민들이, 어, 지금 현재 우리 유튜버들이 방송하는 내용을 많이 안 보기 때문에 구독자가 없어서 시청률이 저조해서 방송을 조금 더디게 하고 있기도 합니다만은 저 태극 에프엠은 불변하게 하루에 한 편 이상으로 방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서두의 얘기가 많이 길었습니다. 에, 아스발트 유튜브 일 세대가 겪었던, 겪었던 내용은 뒤로 하고, 어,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내년 이천이십사 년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총선, 총선, 어, 사월 십일에 있을 총선을 어떤 자세로 정부 여당 당정대가 해 나갔으면 좋겠는가 하는 아스발트 유튜브 일 세대가 본 그 의견을, 어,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어, 그러니까 들어보시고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먼저 보면은 옛날에는 당청대라고 청와대를 했는데 지금은 대통령실이니까 지금은 당정대라고 그럽니다. 먼저 대통령실에 제가 당부하겠습니다. 어, 대통령실에서 어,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현재 국정을 잘 수행을 하고 어, 있습니다만은 어, 그래도 어, 지금 현재 여러 가지 일이 원만하게 잘 처리가 안 되기 때문에 답답해 하시는 자유우파 국민들도 많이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제 어떤 분이 올리는 이제 그 카톡에, 카톡에 윤석열 대통령에게 당부하는 하나의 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눈여겨봤는데 그분이 카톡에 쓴 내용에 뭐라고 했는가 하면은, 윤석열 대통령님, 강아지만 챙기지 말고, 강아지만 챙기지 말고 대한민국 자유 우파 국민을 챙겨 주십시오. 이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대통령실에 근무하는 이 모든 참모들은 대통령시, 대통령을 잘 보필해야 될 것입니다. 옛날 조선시대 같으면은 대통령이 잘못 어떤 얘기를 하면은 전하 그것은 아니되옵니다. 예, 통촉하시옵소서. 전하 그것은 아니되옵니다. 다리를 바꾸어 생각을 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간언할 수 있는, 직언할 수 있는 이런 참모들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됐을 때 사십팔 점 삼사 퍼센트죠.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한 사십 퍼센트는 정말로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국민의힘 이 <clears throat> 당원들과 국민들이었고, 어, 저 태극 에프엠이 생각을 해볼 적에는 한 칠, 팔 퍼센트는 아마 중도층에, 그러니까 이재명이한테 아, 이 대통령이 넘어가서는 안 되겠다 해서, 어, 윤석열, 그 윤석열 후보가 마음에는 들지 않지만은 그래도 이재명이가 되는 것보다는 낫다 생각을 해서, 어, 윤석열 대통령에게, 어, 표를 주었던 한 칠, 팔 퍼센트의 그 중도표가 요즘 이제 떨어져 나가가지고 지금 현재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사십 퍼센트에서 사십이 퍼센트까지 오고 있는데 앞으로도 한 칠, 팔 퍼센트, 오십 퍼센트까지 넘겨야만이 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대통령실의 참모들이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 하면은 윤석열 대통령의 그 지지율을 올려줘야 되는 것입니다. 대통령실의 참모들이 그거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물론 여론조사 기관이 전부 다 이렇게 좌편향돼 있다고 하지만은 그러면서도 대통령실의 참모들이 윤석열 대통령의 대통령 지지율이 처음에 당선됐을 때 한 사십팔 퍼센트 정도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은 대통령실의 참모들이, 대통령과 더불어서 대통령실의 참모들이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실에서 엉뚱한 거 하지 말고 정말로 국민들의 그 소리 하나하나를 들으면서 잘 처리해 나가는, 민원을 잘 처리해 나가면은 되는 것입니다. 민원을 대통령실 참모들이 잘 처리해서 대통령의 지지율이 사십팔 퍼센트 이상, 오십 퍼센트 이상 가면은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십 퍼센트나 삼십 퍼센트 되면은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을 올리는 것은 대통령실 참모들이 해야 할 일인 것입니다. 대통령실은 오늘 태극 에프엠이 얘기하는 내용을 듣고 참고하시기를 바라고, 두 번째로, 두 번째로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국민의힘 의원들에게 당부하고 싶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은 내년에, 내년에 총선에 나가기 위해서 당론으로 아마 결정하기를 바랍니다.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면책특권 없애고 특권 폐지하는 거. 지금 현재 장기표 대표가 지금 현재 국회 앞에서, 에? 특권 폐지 국민운동 운동, 음, 본부연합으로 해가지고 지금 계속 국회의원의 특권을 얘기합니다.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만들어졌던 이 법에 면책특권하고 불체포 특권을 이-, 주었는데 이번에 보십시오. 어, 그, 그저께도 지금 현재 부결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국민의힘 의원들은 국회의원 특권 내려놓기 선포를 해라 이 말이지. 이것을 당론으로 정하라 이 말이죠. 그렇게 해서 내년 총선에 임하고, 그리고 어, 정말로 그 투사들, 전사들이 나와서 후보로 당선이 돼야 될 것입니다. 인생 이모작이나 하는 이런 뒤에서 눈치나 보고 기회주의 이런 사람들은 과감하게 배척을 하고 정말로 이 나라 대한민국을 바르게 세워야 하겠다고 생각하는 이런 전사들이 후보로 나서서 당선돼야 될 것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정부, 어, 정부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현재, 예, 원희룡, 어, 지금 현재 그 통상부, 아니, 저기, 저기, 그, 그 원희룡 장관이, 예, 그 직함을 내가 얼른 생각이 안 납니다만, 원희룡 장관이 하는 것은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하고자 하는 게 노동개혁, 예, 교육개혁, 연금개혁인데 노동개혁을 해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현장에서 이렇게 부딪히니까 지금 현재 그 원희룡 장관이 아주 그 지혜롭게 잘 대처를 하고 있더라고요, 지금. 그러니까 원희룡 장관, 그리고, 어, 한동훈 법무장관, 그리고 뭐 이상민 행안부 장관, 그 외에도 많은 그 행정 관료들이 열심히 일을 하고 있겠지만은 보다 더 열심히 강하게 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전에 잘못됐던 것을 과감하게 정리를 하고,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마는 사람이 마지막 가면은 그 사람의 이름 석자 남습니다. 다른 거 안 남습니다. 이름 석자가 남겨지는데 그게 좋은 방향으로 남겨지느냐 아니면은 악한 방법으로 남겨지느냐, 나라를 팔아먹었던 이완용 같은 이런 이름으로 남겨질 것이냐 아니면은 이순신 장군 같은 그런 이름으로 남겨질 것이냐, 이름 석자 남깁니다. 예, 절대 물욕에 강하게 찌들지 말고 정말로 정정당당하게 일을 해 나가면은 이 나라 대한민국은 바른 판석 위에 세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내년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오일에 있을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총선거, 총선입니다. 여기에서 집권 여당이 다수 당선이 되어서 이제까지 문재인 정권이나 잘못되었던 모든 법안들을 원상복구해서 정상적인 나라, 땀 흘리면서 노력하는 사람이 잘 사는 나라, 땀의 대가를 바라는 사람이 잘 사는 나라, 그저, 그저 이리저리 이리저리 이런 야바이꾼, 사기꾼들이 판치는 나라가 돼서는 안 됩니다. 땀 흘리면서 노력하는 국민이 잘 사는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 대한민국 지킴이 애국 국민들이 이렇게 각자 주어진 자리 위에서 최선을 다하며 책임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 아스발트 유튜브 일 세대, 소위 자칭 아스발트 유튜브 일 세대 태극 에프엠이 정부 여당에게 아스발트 유튜브 일 세대가 신신당부합니다. 아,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그러니까 대통령실은, 아, 대통령실은 그 대통령실 참모들이 대통령이 당선되었을 때 아, 여론을 유지하는, 그러니까 민원 해결을 지혜롭게 잘하고, 그리고, 어, 국민의힘 의원들은 예, 특권 폐지, 특권 폐지, 면책 특권, 불체포 특권 이런 거 완전히 없앤다고 하는 것을 당론으로 정하고, 그리고 현재, 아, 지금 현재 각 장관들 밑에 차관 그리고, 어, 이 공직자들까지 일사불란하게, 에, 일 처리를 원만하게 잘 하기 해 주기를 바라는 마음 간절합니다. 어, 여러분 오늘 태극 에프엠의 방송에 공감이 되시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고, 어, 이웃분들에게도 많이 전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이상으로 태극 에프엠 유튜브 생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